애기는 처음에 그냥 세수부터 시킬 거예요. 엄마 아빠 손 먼저 깨끗하게 씻고 해주세요. 우리 라온이는 아직 눈물샘이 발달을 안 해서 마사지를 조금 시켜줘요. 손수건으로 하든 손으로 하든 자유예요. 귀는 막아주셔야 돼요. 물이 흐를 수 있으니까. 아야, 밥 주는 줄 알았어.
밥인 줄 알고 먹을 뻔.
먹지 마, 먹지 마. 우리 애기들 꼬랑내 귀 뒤에서 나는 거 알죠? 할 거예요. 요렇게. 아이고 따뜻해. 우리 라온이 잘 씻네. 어제 머리 안 감았다고 냄새가 꺼리꺼리꺼리꺼리꺼리꺼리 나요. 어? 귀를 막고 해주면 좋은데 손이 작으신 분들은 한쪽 한쪽 조심히 씻겨주면 돼요. 애기는 아직 대천문이 열려있으니까 손끝으로 씻어주세요. 뒤에도 씻어주시고요. 아이고 잘하네. 아우 깨끗하나. 아우 깨끗해 라온이. 어? 아유 이렇게 잘해요 우리 애기가. 헹군 물은 씻는 물보다 더 따뜻해야 돼요. 자, 이제 머리 신속하게 말려주세요. 손으로 얼굴만 세수시키는 분들은 얼굴도 닦아줘야 됩니다. 애기들은 온도 조절해야 되니까 머리를 바짝바짝 물기 없이 신속하게 귀도 물 들어갔을 수 있으니까 닦아주시고요. 살살 돌려주세요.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요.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어, 빨리 씻고 빠빠 먹자.
네. 이쁘세요, 이쁘세요, 우리 애기 이쁘세요. 다소 엄마 손이 거칠어 보이지만 되게 부드럽게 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딱딱딱딱 해주세요. 짝짝짝짝짝짝.
애기는 놀랄 수 있어요. 쇽! 훅! 목욕 자세. 여기를 잡아줄 거예요. 애기 그대로 안고 와서 기저귀는 이때 풀어주시고요. 자, 손도 한쪽. 나 옷 벗는다. 응. 자, 이제 들어갈 거예요. 많이 놀라는 애들은 젖은 수건으로 손을 감싸줍니다. 자, 다음에 뒤로 좀 제껴줘. 뒤로 좀 제껴줘. 목도 씻고요. 감싸기. 이미 머리를 감은 물이기 때문에 비누칠이 조금 돼 있거든요. 조금만, 조금만. 어야, 어야. 겨드랑이 이 겹친 부분을 중점으로.
뽀독뽀독.
엄마 덮어줄게. 아이, 불편해. 다리가 불편해요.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가 칭찬은 잊지 않고 해줍니다.
네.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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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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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이고, 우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애기 이제 뒤집을 거예요.
예.
자, 짜잔. 가슴을 감싸듯이 여기도 겹친 부분 사타구니 씻고요. 다리 뒤쪽도 씻어주고요.
라온아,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추워요, 아빠.
예.
그대로 갑니다. 애기 안 놀라게요. 꽉 잡아주시고요.
예. 나 놀란다, 놀란다.
텅텅텅텅. 아이, 따뜻하다. 그지? 금방 헹구고 나가자. 엄마 헹궈줄게요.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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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라온이 잘한다. 아이고, 잘해. 어구, 뽀득뽀득해요. 자, 이제 다시 뒤집을 거예요. 애기 살짝 아까처럼 등 뒤 잡아주시고요. 손 잡아주세요. 만약에 BCG 맞은 애기들은 살살 문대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자, 갑니다. 애기 안 놀라게 꽉 잡아주시고요. 살짝 애기 옆으로 눕혀서 감싸주듯이, 애기는 우리처럼 이렇게 슥슥슥 하는 게 아니고 꾹꾹꾹 눌러가지고.
꾹꾹.
아유, 잘했어. 개운해. 아이고.
마사지.
대체적으로 큰 물기만 좀 잡아주시고요. 안에 겹치는 부분은 딱딱딱 닦아줘야지 애기들이 안 아픕니다. 손은 안 놀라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애기들이 온도 변화가 있으면 시야할 수 있으니까. 뭐야? 제대로 먹였으면은 기저귀부터 채웁니다. 우리는 몇 번 공격을 당했으니까요.
요새 체온 떨어지면 싼다 해가지고 기저귀 갈 때 나 떼고 잽싸게 빡 덮어준다.
아이고.
<laughs> 싸지 말라고.
자, 로션을 발라줄 거예요. 애기들은 차가울 수 있으니까 엄마 손으로 하트, 하트, 배는 시계 방향으로.
하트. 하트는 왜 하는 거야?
옳지. 이 가슴 이거 근육 마사지래. 심장 강화랄까? 손도, 아이고,
에치.
한쪽 손 바르면서요. 등도 같이 발라주고요. 옳지.
뭔가 이제 돌아.
아빠 추웠어요, 우리 애기. 너무 많이 안 발라도 돼요. 우리 라온이는 조금 건조한 애기라 가지고 발라주는데 손에 묻은 걸로 살살살 발라줘도 됩니다. 자, 발은 옷 입고 쌀 거예요. 바를 거예요. 이렇게 편합니다. 자, 요래 가지고 뒤집어서 입혀주세요. 젖은 수건은 빼주시고요. 네, 손 넣어줄게. 애기 손 싸게 준비. 자, 뭐야. 애기들이 배창이 떨어져도 소독을 해줘야 되는 애기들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살짝 벌려서 싸줍니다.
그래서 살짝 벌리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 우리 라온이 이제 빨간, 그래서 면봉에 피가 묻어나오면은 계속 해줘야 되는데 라온이는 이제 안 묻어나지요? 이제 안 해줘도 돼요.
이게 끝난 거네.
네. 알았어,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
애기가 목욕하고 이렇게 마를 때 너무 많이 울면은 안아서 달래줘야 돼요.
음.
팔은 이제 해줄 거예요. 쇼야. <laughs> 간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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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아, 아야. 쭈쭈쭈쭈쭈쭈쭈쭈. 아, 너는 소중하니까. 팔도 감싸줍니다.